안녕하세요. 법학박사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매매계약에서 중도금을 지체한대, 잔금을 지체한대, 그리고 중도금에 대한 특약, 그리고 잔금에 대한 특약을 달았을 때 어떠한 법리적 효과가 있고 어떻게 해제가 바로 발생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준선은 중도금은 선이행을 해야 되고 잔금은 동시이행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해제 조건인지 정지 조건인지에 따라서 각 법리가 따로 파생돼요. 첨부 매매계약서에 대해서 아래와 같은 사정이 발생한 경우에 갑이 매매계약을 해제할 수 있는 방법은, 이래 보면 여기 보면 계약서 기준 중도금은 2025년 9월 10일 4억 4천만 원, 잔금은 9월 26일에 5억 5천만 원, 5, 6조 해제 조항이 있고 이래요. 천천히 보면 이제 을이 중도금을 지체하고 있는 경우 결론 즉시 해제는 불가해요. 민법 544조에 따라 상당한 기간을 정한 최고 후에도 불이행이 있으면 해제가 가능하고요. 다만 을이 명백한 이행거절을 표시했다면 최고는 생략 가능해요. 이유는 중도금은 선이행의무로 단순히 지체만으로 해제 불가의 대법원 판례가 있어요. 그리고 최고 후에도 지급이 없으면 해제의사 표시를 통지로 계약 해제 가능하고 을이 지급의사 없다 등 이행거절하면 최고 생략 가능해요. 위 1의 경우 매매계약서 특약사항에 중도금을 약정한 일자에 지급하지 않으면 계약을 무효로 한다고 명시되어 있다면 무효라 하더라도 실제는 자동해제 조항으로 을이 중도금 4억 4천만 원을 미지급하면 그 자체로 계약 자동해제, 이미 지급한 계약금은 반환되지 않아요. 이유는 중도금 미지급 계약 자동해제, 이미 지급한 대금 반환하지 않는다. 이런 자동해제 조항이 유효해요. 선이행 단계이므로 매도인의 이행 제공 불효하고요. 다만 단기 지연이나 유예 등 신의칙상 제한 사정이 있으면 효력 제한 가능해요. 을이 잔금을 지체하고 있는 경우 결론, 잔금은 소유권 이전 등기 동시이행 관계예요. 따라서 갑은 민법 544조에 따라서 이행 제공하고 상당한 기간 최고 후에도 불이행했으면 해제가 가능해요. 이유는 잔금과 등기 의무는 동시이행 관계고요. 갑은 잔금기일 이후 등기권리증, 인감증명서, 인감도장, 위임장, 말소서를 완비하고 법무사 사무소에 교부했다는 상환 제공 통지가 필요해요. 여기서 인감증명은 매도인 인감증명 돼야 되기 때문에 소송하다 보면 떼지도 않고 준비도 안 해놓고 했다고 소송 의뢰하고 나중에 낭패가 되는데, 그 상대방도 사실조회해가지고 동사무소는 보면 대장에 다 기록돼 있어요. 전산에도 기록 남기 때문에 매도인 인감증명서는 그 인적사항에 매수자 인적사항도 다 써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인감도장, 위임장, 말소서 이런 거 다 완비하고 해야 돼요. 원칙적으로 동시이행관계로 매도인 이행 제공이 있어야 자동해제 효력이 발생하지만 예외적으로 특별한 사정이 있는 때는 매도인의 이행 제공이 없어도 자동 해제를 인정할 수 있어요. 즉 단순히 자동 해제 조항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당연히 해제되는 것이 아니고요. 매도인이 잔금 기일까지 소유권 이전 등기 의무를 이행할 준비를 했는지 여부가 핵심이에요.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으로는요. 위 3의 경우 매매계약서 특약상에 을이 잔금 지급일까지 대금을 지급하지 못하면 계약은 자동적으로 해제된다라고 명시되어 있다면 이 조항은 유효한 자동 해제 조항으로 볼 수 있으나 정지조건부 해제 약정이에요. 잔금은 소유권 이전 등기 의무와 동시 이행관계이므로 매도인이 이행 제공을 하여 이행지체에 빠뜨려야 자동 해제 효력이 발생해요. 그렇지 않으면 단순히 잔금 미지급만으로 계약이 자동 해제된다고 볼 수 없어요. 이유는 잔금과 소유권 이전 등기는 민법 536조에 따라 동시이행 관계고요. 따라서 갑은 잔금 기일까지 등기권리증, 인감증명서, 위임장, 건의당 서류, 말소서류 등을 준비하고 요렇게 해야 돼요. 예시고요. 그리고 이러한 이행 제공 없이 단순히 기한 내 잔금을 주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계약이 자동 해제된다고 볼 수 있어요. 아까 그랬잖아요. 동시이행 관계이기 때문에. 다만 예외적으로 매수인이 명백히 잔금 지급을 거절하거나 연락 두절, 장기 불응 등으로 이행 제공 자체가 무의미한 경우에는요. 매도인이 이행 제공 없더라도 특별한 사정에 자동 해제를 인정할 수 있는데, 이것도 이전에 그 최고나 이런 것도 어느 정도 기간이 되는지 이런 것도 판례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정밀하게 전문가한테 의뢰해서 잘 물어봐야 돼요. 그리고 3% 을은 잔금 5억 5천만 원을 지급하지 않았으나 갑은 등기서류 일체를 준비하여 상환 제공하겠다는 의사를 표시하지 않았어요. 따라서 원칙적으로 계약이 자동 해제된다고 볼 수 없고, 다만 을이 그 이전에 잔금 지급 의사 없음을 명확히 표시하거나 연락 두절 상태로 일체의 이행이 불가능한 특별한 사정이 인정된 예외적 자동 해제를 인정할 여지가 있어요. 이건 수기로 이렇게 정리를 하는데, 공부는 정리를 잘해야 하는 사람이 이겨요. 많이 아는 사람이 시험에 합격하는 거 아니에요. 많이 아는 거하고 시험 합격하고는 달라요. 정리를 이렇게 핵심을 딱딱딱 정리하는 사람이 시험을 잘 봅니다. 이상 법학박사 김철중입니다.